크크루 빙봉 빵뽕 빠빙 뽕 뿅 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봉.
자, 안녕하세요, 삐큐큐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9일 시즌4죠. 지금 저희가 지금 차이나 테마 들어오고 나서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새로운 업적이 생겼습니다. 여기에 고수의 향기라고 이렇게 그 베테랑처럼 새로 생겼는데, 아, 이런 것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고수니까, 나 랑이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마스터 티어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오늘 스피드 랭킹전 마스터 티어 이상에서 10회 연속 1위 시 잠금이 해제되는데 과연 몇 회 만에 규규는 성공할 수 있을지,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그 앞에서 박을 것 같은데 너? 왠지? 안전운전해. 그것은 박는 거 저였고요. 잠깐만. 자, 이번 판은 다릅니다. 과연 아니 1승 하는 것도 어려운데? 아니다. 진짜 진심 펀치로 할게요, 여러분. 고수의 향기를 따는 걸 보러 오신 거기 때문에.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이 사람들. <clears throat> 오! 제발! 일단 1연승은 만들어놔야지 규규야. 이거는 인정? 오케이. 자, 이렇게 가뿐사뿐하게 1등 1연승 한번 만들어줍니다. 앞으로 남은 건 9연승. 자, 이렇게 깔끔하게 2연승 신기록까지 세워주면서 3연속 1등으로 들어와 줍니다. 백기사 하나 있다. 아트라나에다가 솔리드 제노까지. 과연 4연승을 향해 갈 수 있을까요? 아, 여기서 한 개 더 모았어야 되는데. 아, 몸싸움 개치열해. 뭐야? <clears throat> 아니 이 사람 개고수네?
나이스! 4등! 오, 또 신기록! 계속해서 신기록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규규. 로비 다음으로 연습했던 게 병마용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5연승 한번 가봅시다. 근데 이번 판은 백기사가 너무 많은데? 아, 1, 2등 백기사야. 아니 부자들 뭐냐고. 오케이, 실수 좋아요. 아, 침착하게. 평소보다 침착하게 달려. 오케이. 오케이, 뒤에 2등이랑 또 거리 조금 차이 나지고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와, 반 왔다 여러분. 반 왔어요. 반. 연속 스피드전 1위 5회. 이 한 거에 똑같이. 자, 다음 판입니다. 아, 현재 5연승 집중합시다. 백기사는 안 보이고요. 일단 아이스코튼 몬스터 아틀라스. 일단 백기사 유저들이 무섭긴 한데. 아, 제발! 알짱알짱 거리는 거 짜증나. 아! 제발! 제발! 아니야, 격양되지 마. 침착해. 제발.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너의 실력! 아까 전부터 계속 조금씩 실수하더만. 제발. 내가 실수만 안 하면 된다, 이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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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떨어졌어! 지옥으로 안 떨어졌어! 아하, 무서웠다. 나이스! 야, 세 판 남았다, 세 판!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세 판 남았다. 자, 8연승 갑시다. 기타 랜덤, 오케이. 아! 아! 개 같은 맵! 이런! 우나? 우나? 아, 뒷골. 아! 아! 아, 제발. 나 우나 빌드도 모르는데?
아유, 안 끊겼어 방금. 얘 왜 같이 달려 무섭게. 가자! 아, 우나 개쫄았다 진짜. 아, 무서웠어. 와, 애들 저격 꽤 많이 성공했네. 아, 무시무시하다 진짜. 제발 해순보 나오자. 해순보! 또잉! 아! 개같은 맵 나왔어. 뭐야 이거. 나 이 맵 잘 모르는데 빌드도 모르고. 아, 이거 아까 전부터 이 3등 했던 맵 아니야. 지금 9연승이라고. 솔리드 프로에 솔리드 프로에 솔리드 프로에 백기사 1명. 오케이, 제발.
1만원 채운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제발. 9연승! 진짜 마지막 판이다. 제발 네모만 아니면 돼. 그렇지! 와, 나 리오 다운힐 개 좋아하는데. 제발 마지막 판. 이 맵 오늘 했다 하면 다 1등이었어. 백기사 하나 뭐야? 6명? 5명이었나 6명이었나? 미쳤나봐. 백기사 많아. 뭐야 이번 판. 제발 마지막 판은 말 안 할게요 여러분. 아, 조금씩 빌드 다 망가졌어. 부스터 2개 버렸네. 아, 잠깐만. 어, 떨어졌다.
제발! 그렇지! 이거잖아. 아, 빌드 중간에 망가져가지고 못 따는 줄 알았잖아 진짜로. 아, 왼쪽에 보이십니까? 연속 스피드전 1위 10회? 피지컬. 업적 고수의 향기 완료. 알겠습니다. 받으러 갈게요. 받으러 갈게요. 그렇지! 개이쁘다 진짜. 이제 랑의 시대는 갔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고향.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바.